탈압박이에요?
아, 아 정말요?
실수 아니에요? 네.
그런가?
맞아요.
<laughs>
자, 어, 둘러싸였죠?
오, 지금 잘했는데 두 명, 두 명 있는데 제꼈습니다.
어, 자. 네. 석구벅.
남꾸박.
자, 오늘은 람꾸가 제가 한 풋살 경기를 보고 제 축구 실력 평가 그리고 해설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갑니다.
네. 지금 주황팀, 형광팀 나눠져서 몸을 풀고 있습니다.
네.
호이자, 호이자. 이게 팔을 왜 풀죠?
네.
발을 풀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형광팀, 주황팀 하는 건데 나는 여기서 이제 주황팀에서 뛰었어요.
네.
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삐!
주황팀이 선공.
자, 음, 석구가 오 번이에요.
네. 아, 석구 여기 있네요. 오 번.
네, 제가 오 번.
네, 석구 드리블 하고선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패스 줘야죠. 패스 육 번한테 주세요.
육 번? 육 번?
아, 일 번한테 줬네요.
네, 일 번한테 줬어요.
네, 일 번한테 줬어요. 일 번이 다시 해서, 아, 뺏겼어요.
오. 오, 해설 잘하시는데?
뺏겼어요. 뺏겼어요. 다시 주, 영, 형광팀이 가지고 갑니다. 바로 공격, 공격.
네. 오.
아, 끝났어요. 오 번, 오 번 석구가 끊어냈습니다. 네, 석구가 다시 올라갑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올라가요.
석구, 하나.
아, 약간 너무 짧게 줬습니다. 육 번한테 줬죠?
<laughs>
육 번은 근데 지금 실력이 조금 안 되나 봐요. 아쉬워요? 네.
비난 잘하시네요.
네.
오, 드래그백.
지금 삼 번, 삼 번 친구가 엄청 에이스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저기 형광팀 삼 번 친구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오, 지금 슈팅 갔는데 아쉬웠죠?
네.
아, 이거 말하기 힘드네. <laughs> 어, 주황팀 친구, 오, 오 번 석구, 석구. 석구 드리블 많이 하네요. 석구가 중간에서 패스해주고 사 번 친구가 받았고, 아, 근데 삼 번 친구가 너무 잘해서 사 번 친구가 뺏겼죠?
오.
이제 오 번 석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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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구 패스 다시 사 번.
다시 석구. 석구, 석구. 석구. 석구.
아, 아쉬워요.
아.
같이 이어지는 친구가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어, 사 번 친구, 오, 아쉬웠다.
그러게. 오, 사 번 슈팅.
아, 이거 넣었어야 됐는데 아깝다. 삼 번 친구 갑니다. 상대편인데 삼 번 친구가 잘해. 이제 오 번 친구 석구.
오 번 친구 석구.
<laughs> 석구가 육 번이랑 다시 친구, 친구하고, 어!
육 번. 아, 슈팅 아까웠어요.
네. 너무 가운데로 줘버렸네요. 오, 삼 번 친구 잘해요. 오 번 친구 석구.
오 번 친구. 오 번 친구. 자, 오 번 친구.
석구. 석구. 석구.
오 번 친구.
어, 석구 뒤로 주는 거 봤습니까?
오. 오, 석구.
잘하시네요. 오, 이 번 친구 이렇게 귀엽네요. <laughs> 오, 일 번.
자, 아, 아쉽.
아.
자, 삼 번.
삼 번 친구.
어, 석구?
오, 기회!
어, 뺏겼어. 석구 뭐야, 다리 왜 들다가 말어.
<laughs> 석구 좀 짧았어.
<laughs> 엑스맨이야?
<laughs>
엑스맨 아닌디?
엑스맨이었어, 석구. 오, 삼 번 친구.
자, 삼 번. 아, 어.
이 번.
어, 석구.
어, 석구가 뺏어냈어.
네.
이 팀이 수비를 잘해. 석구네 쪽이 수비는 잘하는데 공격까지 이어지지가 않아. 사 번 친구, 아.
네, 어, 석구. 석구가 사 번한테 잘 주는데요?
그니까 사 번 친구가, 그러니까 사 번 친구가 잘해.
<laughs> 둘이 영혼의 콤비인데요? 음.
사 번 친구 또 받았죠?
어, 사 번 친구.
어, 다시 받았죠?
어.
근데 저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세 명이나 있어.
맞아. 아, 압박이 너무 심해요.
어.
오!
우와!
봤어. 아.
저기 한 명만 더 옆에 있어도 넣을 수 있는데. 육 번 친구.
자, 오, 잘 줬어요?
오, 이거 아까 석구가, 석구가 줬던 기술.
어.
어, 석구 흘렸죠?
일부러 흘린 거예요?
아, 왜요?
일부러 흘린 거예요? 탈압박이에요?
아, 아, 정말요?
실수 아니에요? 네.
그런가?
맞아요.
<laughs>
자, 어, 둘러싸였죠?
오, 지금 잘했는데 두 명, 두 명 있는데 제꼈습니다.
어, 자. 네. 탈압박? 또 사 번한테 줬나? 또 사 번한테 줬어요?
오, 사 번, 사 번 친구랑 오 번 친구 영혼의 콤비.
<laughs> 석구. 석, 석구 사 번을 좋아해요.
아, 아, 뺏겼어.
<laughs> 아, 석구 뺏겼어.
육 번 친구 다시 공격권 가져가고요. 이제 사 번이랑, 아, 끊어냈습니다. 이 번 친구, 삼 번 친구.
자, 또 삼 번 에이스 삼 번.
네, 에이스 삼 번 다시 올라가죠.
오, 혹시 에이스?
어, 이제 흐름을, 흐름 만들어 보여요.
아, 까비? 아까비? 오?
어, 육 번! 아!
어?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 너무 아쉬워. 아, 골대가 비었어. 다시, 다시 갑니다. 사 번 친구, 사 번 친구 다시, 오!
자, 어, 사 번 꺼내왔어요.
와, 저기서 슈팅 때려버리네요.
아. 자, 일단은 그래서 일 경기 끝났거든요.
멋있다.
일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람코 해설가님?
어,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서 막 정신이 없는데요.
네. <laughs> 네네.
그러니까 석군의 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비랑 미드필더 잘 돼 있어요.
네.
근데 공격에서 이제 이렇게 티키타카 뭐라 해야 돼?
오, 네. 오, 티키타카.
톡탁, 틱탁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한 명, 그러니까 만약에 해리케인 있으면 손흥민 있듯이 약간 그렇게 뚝뚝 있어야 되는데 한 명이 없어.
오, 네네. 오. 오. 오, 생각보다 오.
중요한, 중요한 한 명이 없어서.
그러면 형광팀 어땠어요?
형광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좀 분배가 잘 돼 있었어요.
네. 음, 음.
수비 쪽도, 수비 쪽도 많이 있고 이제 미드필더 친구가 공격으로도 바로바로 전환되고 한 식구다 이런 느낌이 들었던 팀이었습니다.
음. 음. 어, 일 경기는 형광팀이 더 잘했다.
네.
오, 나름 꽤 전문적이시네요. 분석이 좋으신데요.
그럼요.
자, 이 경기. 자, 자, 또 오 번 친구.
지금 삼 번 친구? 오 번 친구? 아, 석구, 석구 대.
석구.
<laughs> 석구다. 아, 석구 두 명이나 있어.
어, 너무 압박이 너무 세요, 상대방.
음, 바로 앞에 있어. 저기서 뺏기면 바로 골인데.
압박이 너무 세. 오케이. 근데 괜찮아요. 쏙.
오, 육 번한테 줬어. 석구는 오 번 아니면 사 번한테 주는구나.
<laughs>
오, 뭐야. 오 번, 오 번 다시 석구죠?
석구.
석구, 석구. 석구, 석구도 공격수 했으면 좋겠다.
석구는 느려서 못해요, 공격.
<laughs> 오, 다시 사 번 친구.
오, 저 또 사 번이야.
사 번 친구.
석구 사 번한테 잘 주네요.
어.
사 번밖에 안 보여요.
<laughs> 사 번 친구, 어. 사 번 친구가 이게 각도가 안 나와. 잘하는 친구인데 너무 아까워.
네.
삼 번 친구 다시 에이스. 다시 공 올렸죠? 아, 넘어갔습니다.
까비. 슛! 아.
오.
또 석구.
석구, 석구, 석구 일 번, 이 번.
석구. 석구.
석구 일 번, 이 번 제끼고 다시 뒤로 갔다가 다시 패스.
제껴냈고요. 패스, 사이 패스. 오. 자, 또 사 번.
사 번 다시 갑니다. 석, 어, 삼 번, 삼 번.
우리 에이스 사 번.
오랜만에 삼 번. 삼 번 갑니다.
오, 제꼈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만들어냈어.
자, 사 번.
다시, 다시, 아!
아, 아깝다.
다시 가지고 갔어야 되는데. 사 번 다시 오 번한테 줬고요.
자, 사 번 다시.
갑니다. 석구가 저쪽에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하네.
음.
수비에서 딱 붙여져 있네.
석구가 원래 수비예요.
어.
뒤에서 빌드업, 빌드업이에요, 빌드업.
빌드업도 하고 공격도 해야지.
공격 잘 못해요.
육 번, <laughs> 육 번 갑니다.
<clears throat>
오, 지금 좀 위험해요. 너무.
자, 아, 어?
아, 어, 뭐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석구 부상 장면.
아, 맞다.
이거 까였어요. 발 뒤꿈치, 왼발.
아이고.
석구 쓰러졌어요.
이게 너무 같이 오밀조밀하게 몰려있어서.
어. 이거 봐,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저거 절뚝, 아이고, 골키퍼 들어갔어요.
아이고, 아프.
그래서 너무 심하게 까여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아이고.
못 뛰겠더라고. 그래서 골키퍼 들어갔어요.
맞아.
그래서. 자, 이제 석구 없는 석구팀.
어, 삼 번, 아, 석구 막았습니다.
아, 어, 아픈 발로, 아픈 발로 막았어요.
어, 잘했습니까?
헤딩.
오. 다시 사, 석구 없는 석구팀?
석구 없는 석구팀.
어. 오. 오, 좋아, 좋아.
오.
오, 이렇지. 사 번, 육 번 바로 티키타카.
석구 없으니까 바로 골 들어가는데요?
그러니까 석구 없는 석구팀 괜찮은데? 네.
석구팀이 지고 있어요.
네.
석구팀이 이기려면은 좀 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람코 해설가님.
석구팀이 이기려면 수비수, 공격수 할 것 없이 같이 움직여야 돼요.
네. 오.
이게 너무 그 자기 포지션 하기에 바빠서 그 기회가 왔을 때 너무 구멍이 많아요.
네.
그 자리를 바로바로 이동해줘야지.
다 같이 올라가다 다시 내려오고.
네, 네.
아, 날카로운, 날카로운 분석인데요?
상대팀이 딱 그러고 있거든요. 네.
패스!
오.
커트!
오, 좋아, 좋아, 좋아. 기회. 아, 딱 기회 만들어내도 옆에 친구가 없어.
아, 아깝다.
오, 빨랐다, 근데 육 번 친구.
자, 석구 아픈데도 불구하고 가운데 다시 들어왔어요.
삼 번 친구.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들어갔어.
오, 멋있어. 내, 내 조언을 들었나 보네.
<laughs> 자, 아, 바로 먹히죠.
<laughs> 오, 아예 아까비. 사 번 친구.
슛.
어, 좋아. 뭔가 공격적이야.
자, 육 번.
지금 공격적이야. 육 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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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빠르다, 빠르다.
아! 골키퍼가 잘 막았네.
자, 코너킥.
우와, 이걸 넣었어?
어우, 넣었어요. 헤딩 코너킥 상황에서.
와, 잘했다.
야, 헤딩골 쉽지 않은데, 풋살에서.
어, 그니까. 잘한다.
그러니까요. 자, 오, 들어오고.
삼 번 친구. 석구, 봐봐. 석구 걸어다니는 거 보이죠?
아, 저 아까 아팠어요.
아, 맞아.
아파서 못 뛰겠더라, 잘, 제대로.
오, 잘한다.
아, 저거 침대 축구 아닙니까?
어우, 반칙.
침대 축구?
오.
아, 삼 번 친구.
자, 오, 삼 번 석구 제끼고, 사 번 제끼고, 제끼고, 아, 왼발 슛.
다시, 오, 두 명 제끼고, 다시 올라가서, 오,
자, 사 번 끊었어. 아.
육 번 친구.
자, 육 번, 오!
오, 뒤로, 오, 오, 석구, 석구 기회야! 석구 기회야! 할 수 있어!
석구 패스했는데, 이미?
아!
<laughs> 석구 이미 패스했는데. 패스한 지 백만 년 전인데, 이미.
<laughs> 아.
아. 암꼬 해설가님, 우리 경기 주황팀과 형광팀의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오늘 어땠어요?
아, 계속 말했지만 형광팀 같은 경우에는 단합력이 정말 좋았고 그때그때 변화된 포지션 계속 자기 포지션에 국한되지 않고 계속 변화되게 계속 이동해서 하는 모습이 좋았고요.
네. 네네. 네.
이제 주황팀 같은 경우에는 원래 뛰던 팀에서 석구가 껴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하던 그런 포맷이 있었을 텐데 석구를 또 배려하면서 처음 해보는 또 각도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또 처음 마셔보는 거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조금 더 아쉬웠던 부분이 있지 않았나.
오. 그러면 오늘의 석구 플레이는 어땠어요?
석구 플레이는 다치기 전에는 열심히 잘했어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뱀 같다고 해야 되나?
뱀?
이렇게 쏙쏙쏙 <laughs> 쏙쏙쏙 이렇게 패스 쑥 해주고 도움을 주는 플레이어? 그런 느낌이고,
람꾸 해설가 평가하는 석구의 오늘 십 점 만점의 평점은?
우선 다치기 전과 후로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다치기 전 같은 경우에는 좀 도움 같은 걸 많이 줬기 때문에, 팀에 도움 많이 줬기 때문에 한 팔 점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다치고 나서 마이너스예요, 팀에.
네. 오. 아, 맞아요.
팀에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다치고 나서는 한 사 점 오 점?
못 뛰어가지고 잘. 그러면은 평균 육 점이네요.
한 육 점? <laughs>
<laughs> 다음에 또 재밌는 또 풋살 경기로 또 람꾸가 해설하든 뭐 람꾸가 직접 풋살을 뛰든 <laughs> 재밌는 또 풋살 경기, 어, 시합으로 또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